I really wanted to get it right. Trying to find some balance in my life. I never really put up a fight.
안녕하세요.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채널 Dada 스튜디오입니다.
And now I'm losing sleep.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옷을 잘 입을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찾고 있어서 여기까지 왔을 거예요. 그 답을 오늘 컨텐츠에 담아봤어요. 오늘도 컨텐츠 괜찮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막상 옷 잘 입어보려고 하면 뭐부터 해야 할지 힘들 거예요. 그래서 내 영상들 중에서 왜 옷을 잘 입어야 하는지, 사면 평생 쓰는 아이템, 온라인 쇼핑 꿀팁, 체형별 코디법, 이천이십이 년 패션 트렌드, 이 몇 가지 컨텐츠를 한번 먼저 보는 거 추천해요. 패션에 관심이 있고 옷 잘 입고 싶은 여러분, 누가 나한테 어떻게 해야 옷을 잘 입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내가 제일 먼저 추천하는 건 입어봐라. 무조건 먼저 입어봐라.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와 있는 질문들을 봐도 옷 잘 입는 법에 관한 답변 보면 마네킹 착장 보세요 라고 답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매일 인터넷 들어가서 아이템을 보는 게 도움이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던데, 물론 보는 것도 좋지만 보는 것보다는 입어봐야 돼요. 내 영상 중에 온라인 쇼핑몰 꿀팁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일단 사서 입어보고 반품하더라도 옷을 입어보는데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옷을 보기만 하고 입어보지 않으면은 나한테 맞는 핏인지, 색깔이 어울리는지, 또 다른 옷이랑 코디가 어떻게 되는지, 맞춰 입을 아이템은 있는지, 코디할 양말, 신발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서 입어봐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먼저 바지를 정하고 다른 아이템을 코디해서 입어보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다르게 입을 수 있을까 생각해 봐야 돼요. 남들과 다른 한 끗 차이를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돼요. 그래야 남들과 다른 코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대부분 바지 하나 사고 음 그럼 이 바지에 스웨터랑 코트 입고 나가야지, 다음날 일어나서 입어봤더니 스웨터랑 안 어울려. 생각했던 스타일이 아니야. 레이어링 할 티셔츠나 코디할 양말을 빨았어. 막상 나가려고 입어보니 총체적인 난국이야. 결국 산 바지는 못 입고 대충 아무거나 입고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날에 미리 코디해서 스타일링 연출해보고 전신 거울 보고 셀카 찍어서 삼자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보고 오케이, 마음에 들어. 이거면 됐어. 그러고 자기 머리 위에 내일 입을 옷을 놔두고 자는 습관 만들어 봐요. 난 진짜 그랬어요. 난 매일 내일 입고 나갈 옷들을 입어보고 풀착장 내 옆에 두고 그러고 잤어요. 여러분들도 투자한 만큼 거두는 거예요. 꼭 입어보고 신어보고 액세서리 껴보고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시간을 투자한 만큼 패션감 있고 센스 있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레이어링. 레이어링 어떻게 하는지 알아두세요. 쉽게는 스웨셔츠 안에 티셔츠, 아님 woven 셔츠 레이어링, 또 오버사이즈 코트 안에 재킷과의 레이어링. 레이어링 이해도가 높아지면 여러분의 패션감이 한 단계 up될 거예요. 그만큼 레이어링이 효과적이고 중요해요. 특히 디테일, 레이어링 티셔츠의 기장, 핏, 색감, 이 모든 것들이 조화를 잘 이루면 한 단계 up된 패션 센스 있는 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사실 겨울철이 레이어링 연출하기에는 좋은 계절이니까 꼭 레이어링 어떻게 하는지 알아둬요. 레이어링 코디의 포인트는 꾸안꾸 느낌을 주는 게 포인트예요. 세 번째, 검정색, 블랙 말고 자기한테 어울리는 색깔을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눈동자가 브라운이면 브라운 계열 색깔, 눈동자가 짙은 브라운이나 짙은 네이비 같으면 딥 블루 아니면 피부톤에 어울리는 색깔, 머리카락에 어울리는 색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에게 어울리는 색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색감이 살아있는 green, red, blue, yellow 등 어울리는 색 하나 정도는 알아두고 그 색깔의 top을 하나 정도는 가지고 스타일링 하다 보면 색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자기한테 어울리는 색깔 하나 정도는 찾아봐요. 네 번째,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이 어떠냐에 따라서 사람의 느낌이 확확 달라져 보여요. 나만 봐도 그렇고 요즘 추천해주고 싶은 헤어스타일만 가지고도 컨텐츠 하나 나올 정도로 많은 헤어스타일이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짧은 머리를 가지고 있으면 크롭 컷, 머리 두상이 이쁘면 반삭, 긴 머리면 리프 컷, 보통 길이면 가일 컷, 이런 다양한 스타일들이 있으니까 항상 같은 머리 스타일 하지 말고 과감하게 확 달라지는 느낌으로 시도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패션 스펙트럼을 넓히는데 아주 좋아요. 나도 사실 요즘 머리를 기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모자를 쓰고 있는데 워낙 짧은 반삭에서 시작해서 기르는데 몇 개월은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항상 자기 자신을 실험용 쥐라고 생각하고 항상 새로운 걸 겁없이 시도해봐요. 그래야지 자기한테 맞는 뭔가를 찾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다섯 번째, 신발, 스니커즈와 구두. 중요하죠.
패션의 마무리는 신발이란 말도 있잖아요. 내 영상 중에 가성비 신발 추천 영상과 겨울 부츠와 더비 슈즈, 첼시 부츠, 특히 가성비 신발 추천 영상에서 추천하는 기본 신발들을 가지고 있으면 웬만한 스타일은 다 소화낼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건 조던 신발 비싸잖아요. 엄청 비싸잖아요. 뭐 비싸도 살 수 있으면 사면 되는데, 내가 추천하는 건 나처럼 신사동 조던 매장 가서 만들어 봐요. 쉬워요, 생각보다. 자기만의 나이키 조던 만들어 보라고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돈도 절약할 수 있다니까요. 커스텀 제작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 봐요. 여섯 번째, 모자, 양말. 모자는 ball cap에서 시작해서 soft cap, ball cap, trucker hat, 그 다음에 포인트용 컬러, bucket hat, 작년에 유행했었죠. Bucket hat, 겨울철을 위한 요즘 내가 가, 많이 쓰는 비니, 그리고 여름용 정글 military hat. 작년에 사실 이런 거 city boy look에 많이 보여줬잖아요. 요 정도 기본적인 모자 가지고 있는 거 추천하고요. 사실 모자만으로도 컨텐츠 준비하려고 해요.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인 조대구 식객님께서도 요청하셨고 해서 준비하려고요. 일곱 번째, 양말. 양말 중요하죠. Street look, office look 이럴 때 필요한 양말들은 각기 다르단 말이에요. 양말 텍스처가 있는 니트 양말, 컬러뿐만 아니라 재질 패턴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잖아요. 이런 패턴, unique한 거, street 패션이랑도 더 잘 어울리고, 양말의 재질 패턴에 따라서 양말의 특징이 틀려지니까 쇼핑하다가 그냥 눈에 띄면 하나씩 사둬야 돼요. 그러면 쓸 데가 있어요. 나 같은 경우는 적당한 가격의 양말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띌 때마다 하나씩 샀어요. 양말은 layering용 티셔츠 같은 역할이죠. 바지와 코디가 잘 연출돼야 센스 있는 룩이 완성되니까 양말도 꼭 신경 써야죠. 포인트 주는 이런 색깔, 또 로고 플레이 할 수 있는 이건 반스, 폴로, 이렇게 로고 플레이도 할 수 있고 또 스트라이프를 street적인 느낌도 낼 수도 있잖아요. 마지막 액세서리. 내가 여러분한테 추천하는 건 반지, 목걸이, 팔찌. 무광 실버가 최고고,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건 마르지엘라 황동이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 원래 무광 실버 코팅이었는데 벗겨져서 을지로 가서 무광으로 하려고 하니까 못한다고 해서 그냥 유광으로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최고는 무광 실버로 반지는 남성스럽게 굵직한 거 하나 아니면 두 개, 이런 식으로. 이건 보테가 거고, 팔찌는 군대 아이디 팔찌, 아니면은 뭐 이렇게 twist된 마르지엘라 무광 실버 팔찌. 그리고 목걸이는 트렌드에 맞는 걸로 한두 개 정도, 하나는 긴 거 짧은 거, 이 정도 있으면 좋죠. 이것도 시즌마다 하나씩 사두는 거예요. 이런 건 평생 쓰니까. 위에 액세서리 추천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고요.
자, 이렇게 어떻게 하면 옷을 잘 입을 수 있는지에 대한 해답을 여덟 가지. 첫 번째, 많이 입어봐라. 두 번째, 레이어링 센스를 길러라. 세 번째, 자기한테 맞는 색감 찾아봐라. 새로운 헤어스타일링 도전. 그리고 신발, 모자, 양말, 액세서리 신경 써서 구매해둬라. 이렇게 여덟 가지에 대해 얘기해 봤고요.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옷은 보는 것보다는 입어보고 또 거기에 시간과 노력, 열정을 투자해야 돼요. 여러분 각자가 연출하는 패션 스타일은 여러분 각자 개개인의 성격, 성향, 캐릭터를 남들한테 옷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중요하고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조금씩 해 나가다가 보면 감이 올 거예요. 감이 잡힐 거예요. 그리고 Dada studio가 도와줄 거고. 폼생폼사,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피스 아웃!